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은 당신의 삶에 많은 이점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을 고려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동반자 관계 및 정서적 지원. 애완동물은 무조건적인 사랑과 동반자 관계를 제공합니다. 그들은 정서적 지원의 훌륭한 원천이 될 수 있으며 편안함을 제공하고 외로움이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. 놀기, 쓰다듬기 또는 단순히 함께 있는 것과 같이 애완동물과 상호작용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감이 높아지고 불안이나 우울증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. 건강 및 웰빙 혜택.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이 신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반려동물, 특히 개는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므로 주인도 신체 활동을 하도록 권장합니다. 반려동물과 함께 걷거나 노는 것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며 비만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은 어린이의 알레르기 및 천식 위험 감소와 관련이 있습니다. 사회적 상호작용 및 책임감 증가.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다른 애완동물 소유자를 만나거나 애완동물 관련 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애완동물을 공원에 데려가거나 애완동물 관련 행사에 참석하거나 애완동물 중심의 커뮤니티에 참여하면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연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은 책임감을 가르치고 목적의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. 먹이주기, 몸단장하기, 의료 서비스 제공하기 등 다른 생명체를 돌보면 책임감과 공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애완동물을 키우는 데는 책임이 따르며 시간, 노력 및 자원을 투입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애완동물을 키우기 전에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애완동물을 조사하고 선택하고 생활 상황과 재정 능력을 고려하고 동물에게 사랑스럽고 안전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지 확인하십시오.